노장할매 전사. 젠장 마커스 난니가.
Niggers!
주비의 알집 수컹수컹. 곰돌이 푸의 구멍.
Just keep digging, darling.
I'll just feel around for them.
훈프리 두근 어질. 훈프리 거대 찌찌.
Oh, big!
귀 뚫린 사람 트럼프. 교회에 있는 훈프리. 알몸 에이프런 엘렌조. 데이도라도. 흑인 마커스. 파물한 촉수. 한 번에 오만 원. 비앙카에게 거대한 기둥을 박는 아르다. 훈프리를 물에 넣어주소요. 전투토끼. 바니걸 로슈 오티스. 바니로슈. 허리 비치 관리원 태닝 코미.
집문서도 낭낭하게 만들어서 넣어주는 거야.
정조 역전의 세계.